제가 여러 학원을 다녀왔지만 이 강사님이 정말 기초에 대해서는 확 잡고 가시는 부분이 있으셨어요.
음. 음.
그래서 기초를 탄탄하게 다지고 단계별로 나를 성장시킨다는 게 너무 잘 느껴져가지고, 아, 제가 이제 취업까지 이 강사님을 믿고 가면 이제 완- 정말 좋은 포트폴리오가 만들어질 수 있겠다라고 확신이 들어서 지금 열심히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안녕하세요. 네, 모여서 모션 그래픽과 디자인을 공부하는 모그랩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저희 수강생 중에 한 분을 모셔두고 저희 모그랩 학원에 대해서 좀 궁금한 거나 그리고 저희 학원 찾아보시는 분들이 좀 알고 싶거나 그런 것들을 인터뷰 통해서 질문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고요. 저는 모그랩에서 이제 원장 맡고 있는 한영이라고 하고요. 자, 여기 인터뷰 오신 어, 수경님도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모그랩 학원에서 포트폴리오 반을 듣고 있는 이십 대 후반 박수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네. 어쨌든 오늘 귀한 시간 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 어, 수경님에 대해서 좀 더 간략하게 좀 더 물어볼게요.
네.
어, 일단은, 어, 비전공이신지 디자인 관련해서 전공이신지 그게 조금 궁금하거든요.
네. 아, 저는 디자인을 한 번도 배운 적 없는 비전공자입니다. <laughs> 네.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은 어쨌든 접점이 없는데 좀 요 디자인 관련해서 관심을 갖게 되거나 이거 좀 배워야겠다라고 생각하신 계기가 좀 어떤 건지.
음. 아, 저는 처음에는 이제 방송에 나가는 이제 타이틀 영상 같은 걸 만들어 보고 싶어서 투디 모션 그래픽에 관심을 갖고 이제 처음에 이제 접하게 되었고, 투디를 접하다 보니까 쓰리디에도 자연스럽게 관심을 갖게 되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어쨌든 처음에 이제 배우는 거 시작을 했어야 될 텐데, 어, 접점이 없다 보니까 전공도 아니다 보니까 배울 곳이 없어서 일단 뭐 당연히 뭐 학원이나 외부 기관이나 아니면 뭐 독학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좀 시작을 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맞나요?
아, 네. 처음에 독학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 도저히 디자인이라는 분야는 독학이 절대 안 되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국비 지원 학원도 다녀보고 사설 학원도 다녀보면서 열심히 배워봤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다가 이제 저희 학원 그리고 또 정확하게는 지금 수업하고 계신 권찬호 쌤 수업을 또 접하게 된 거고 그러시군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수업 관련해서 조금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네.
저희 지금 수업을 받고 계시니까, 어, 실제로 지금 포트폴리오 반 수업을 듣고 계시긴 한데, 어, 그 수업을 들으시면서 비, 비전공인 게 조금 수업 듣고 이런 디자인 수업 배우는데 좀 불리하다고 생각되시는지 좀 유리하다고 생각되시는지 어떤 생각이신지.
네. 네. 어, 어, 확실히 이제 디자인을 전공하셨던 분들은 조금 그게 티가 나요. 잘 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그렇다고 제가 너무 막 밀린다고 느껴지지도 않는 게 포트폴리오를 진행하면서 단순히 그것만 하는 게 아니고 디자인 수업을 따로 해주셔서 저의 디자인 역량을 좀 많이 끌어올리신 다음에 이제 그거를 제 포트폴리오에 적용을 해주시기 때문에 어, 저는 디자인 쪽으로는 이렇게 막 어려움이 있거나 불리하다고 느껴보지는 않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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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그러면 그 수업 시간에 좀 그런 디자인적인 역량을 좀 보완을 해주시고 이런 것들 좀 짚어주신다 이런 얘기군요.
네. 네, 맞습니다.
음.
어, 아까 말씀하시기에 이제 투디로 조금 시작을 관심도 있으셔서 하- 배우셨고 이제 하다 보니까 어, 쓰리디도 괜찮겠다라고 하셨다고 하는데 어쨌든 보면 이제 둘 다 좀 이렇게 어, 공부를 좀 해보신 케이스잖아요.
네. 음, 음, 네.
어, 쓰리디랑 투디 모션 그래픽 디자인 공부하면서 좀 어려웠던 부분, 어렵다고 느껴졌던 부분 어떤 건지.
아, 어, 일단 저는 툴은 프로그램 자체는 이제 배우는데 그렇게 막 큰 어려움은 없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투디랑 쓰리디의 큰 차이점은 이제 쓰리디는 거의 접해보지 못하는 분야이다 보니까 학원에서 처음 배워보였거든요.
음, 음, 음,
이제 처음 배웠는데 아무래도 제일 디자인이 제일 발목을 잡았던 것 같아요.
음.
이제 그 색감이라던가 표현하는 거 약간 그런 부분에 대해서가 제일 저한테는 어려웠던 점이었고 프로그램 자체는 이제 배우는 거는 이제 잘 알려주시니까 금방 습득했던 것 같습니다.
아, 음, 음, 음. 어쨌든 툴 다루는 건 어쨌든 좀 기능적인 부분이니까.
맞습니다.
근데 이 우리는 어쨌든 디자인을 만들어내야 되니까 그런 표현력이라든지 색감이라든지 뭐 레이아웃 뭐 이런 것들을 디자인적 요소가 조금 힘들었는데 그런 걸 좀 어렵다고 느끼죠.
네. 네. 음,
그러면은 저희 그 쌤한테 배우면서 그 아까 좀 전에 어렵다고 느끼셨던 부분들 많이 좀 극복이 되고 보완이 되셨나요?
네. 어, 네. 제가 느꼈던 건 일단은 제일 어려웠던 디자인 분야에서는 너무 잘 알려주셔서 어, 제가 이 길로 갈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조금 들었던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 제가 여러 학원을 다녀왔지만 이 강사님이 정말 기초에 대해서는 확 잡고 가시는 부분이 있으셨어요.
음, 음,
그래서 기초를 탄탄하게 다지고 단계별로 나를 성장시킨다는 게 너무 잘 느껴져가지고 그런 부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제 기초를 되게 잘 잡고 좀 성장하시 이렇게 가르쳐 준다고 했는데, 어, 그 가르쳐 주신 분의 그렇게 가르쳐 줄 때 장점이랄까?
음, 음.
좀 더 그렇게 배울 때의 장점하고, 그리고 강사님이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게 너무 좋기는 하지만 이런 부분 좀 아쉬운데도 좀 가끔 있었다. 뭐 이런 것들.
아, 아,
없는데 뭐 없는 장- 단점을 이렇게 만들어서 얘기할 필요는 없는데 뭐 어쨌든
아, 음, 일단 장점은, <laughs> 수업할 때 장점은 무조건 이 수업을 알려주시고 제 걸로 만드는 과정을 꼭 해주세요.
어 장점은 네. 음,
과제를 이제 내주시고 제 아이디어를 넣어서 꼭 배운 걸로 만들어 오는 게 아니라 저의 아이디어를 넣어서 과제를 내주시니까 아무래도 이 수업에서 배우는 것들이 제 것이 되는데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이게 큰 장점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단점, 아쉬운 점은 <laughs> 과제가 많다는 거?
네. 음. 아, 그만큼.
과제가 이제 빈도수가 조금 많고 안 해왔을 때 약간 불이익, 약간 열심히 해라 하면서 이제 동기부여를 좀 해주시다 보니까 조금 그럴 때 조금 무섭게 해주십니다.
음. 아,
<laughs> 예, 근데 그런 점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럴 땐 조금, 아, 알겠습니다.
좀 과제가 있기는 하지만 그거를 계속 서포트를 해주고 계속 지속적으로 관심을 해주고, 아, 그냥 뭐 대학교나 이런 그냥 과제 던져주고 그냥 열심히 해야 조별과제 하는 느낌이 아니라 어쨌든 자기가 이유가 있으니까 과제를 내주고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좀 확실하게 해주시는,
네, 맞습니다. 네, 개개인에게 맞는 피드백을 다 해주시니까 아무래도 예,
아, 개개인에게 그런 것들이 좀 되게 도움이 크게 되겠네요.
어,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그게.
음, 알겠습니다. 음, 이제 저희가 오프라인 학원이다 보니까 수업 시간에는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잘 서포트 해주고 가르쳐주고 개개인별로 하지만 또 수업 끝나고 나면은 이제 뭐 집에서 과제를 하거나 이럴 때 혼자 하기가 좀 힘들거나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럴 때 그 외 시간에도 좀 이렇게 도움을 받거나 피드백을 주시거나 이렇게 하시나요?
어, 어, 네, 선생님이 이제 피드백을 이제 카톡이나 이런 메신저로 받을 수 있는 시간을 따로 열어두시고 언제든 이제 과제 도움을 주시는데 이제 이런 부분도 있지만 강사님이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제 동기들이랑 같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이제 분위기도 많이 만들어 주시고 동기들 협업하는 그 과정도 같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과제하면서 크게 어려웠던 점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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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학원 외에서도 동기들과 함께 할 수 있고 강사님도 항상 오프라인, 올- 오프라인, 온라인으로 이제 피드백 열려 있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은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고 있었습니다.
음, 음. 어, 하긴 이 오프라인 학원이다 보면 약간 수업 학원에서 마치고 나면은 이제 집에 가거나 어쨌든 학원을 벗어나면은 뭔가 하다가 막히거나 그러면 좀 도움받기 힘든데 그런 오프라인의 단점을 좀 상쇄할 수 있게 다 여러 가지 경로로 해주셔서 도움이 많이 되셨다는 얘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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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좀 전에 그 학생들하고 이렇게 좀 뭔가 서로서로 도우면서 할 수 있게 좀 분위기를 조성해 준다거나 이렇게 모임을 해주신다고 했는데 같이 단톡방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어, 그게 소통이 어때요?
음, 음,
좀 잘 이루어지고 또 그럼으로 해서 좀 도움을 어, 이런 거 되게 좋다라고 한 장점이 이렇게 느껴지는 게 있나요?
어, 어, 네, 저는 학원을 정말 생각보다 많이 다녀봤는데, 이렇게 같은 반에서 동기들끼리 친해지라고 친목을 도모해주는 학원은 이제 강사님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래서 실제로 처음엔 좀 당황스러웠는데, 같이 이제 브레인스토밍도 해보고, 이제 따로 시간 내서 과제도 만나서 해보고 하니까, 약간 같은 업계로 가는 그 과정에 있는 친구들이랑 같이 소통을 하고 함께 이 업을 헤쳐나가는 과정이 너무 즐거웠었습니다.
<laughs> 음, 아, 어,
실제로 저한테도 많이 도움이 됐고 제가 모르는 부분을 이 친구한테 도움을 받고 하는 게 저한테도 이제 저의 성장에도 도움이 많이 됐었고요.
음, 아,
그래서 지금도 굉장히 연락을 잘하면서 따로 만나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이제 다 관심사라든지 지향성이 비슷한 사람들이 와서 하는 거다 보니까 서로 뭐 약간 고민 같은 것도 겹치는 것도 많고 또 약간 힘들 때 서로 으쌰으쌰도 하고 그렇게 되고 약간 어떻게 보면 이제 업계 나고 사회생활하면 이제 인맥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거니까.
음, 네. 음, 어, 맞아요. 어, 그 부분이 가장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학원에서 그런 차후의 인맥도 어느 정도 형성할 수 있고 또 좋은 사람 만나기가 또 쉽지가 않잖아요. 어디 가서.
아, 맞아요. <laughs>
음, 그렇군요. 근데 강사님이 또 그렇게 잘 유도해 주시고 그런 걸 만들어 주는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음, 학원 수업 외에도 좀 본인이 그러면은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도움도 받고 하긴 하지만 친구, 어, 동기들하고 이렇게 뭐 주고받기도 하는데 또 개인적으로 또 부족한 거나 아니면 뭐 할 때 공부하는 방법이나 뭐 방식이 혹시 있나요?
어, 저는 일단은 그 클래스 백일 온라인 수업도 한번 몇 번 들어봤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런 수업은 그 보여지는 거에 좀 더 중점된 수업이다 보니까 기초나 제가 원하는 분야에 대해서는 좀 원하는 해답을 찾기가 힘들어서 그래서 학원을 찾은 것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나- 지금은 선생님이 강사님 피드백을 이제 해주시니까 궁금한 점을 모아놨다가 강사님한테 <laughs> 연락을 하는 방식으로 이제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네. 아, 아, 그런 식으로.
네.
하긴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해드리면 또 피드백을 좀 자세하게 꼼꼼하게 주시니까 하긴 온라인 수업은 그런 거 하기가 좀 되게 힘들기는 하죠.
네. 네. 맞습니다. 그쵸.
음, 그러기도 하고 또 이렇게 강사님이 꼼꼼하게 챙겨주는 그런 학원들도 그게 쉽지가 않고.
예. 어, 전 못 봤어요.
아, 아, 그렇군요.
<laughs> 여기가 처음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저희 학원의 또 되게 큰 장점이긴 하죠.
최고 장점인 것 같아요.
<laughs> 최고의 장점. 맞습니다. 그 어제대에서 이렇게 쭉 배워오고 지금 포폴까지 왔는데 이 배움의 수업의 배운 과정 중에서 좀 뭐 재밌었던 순간이나 아니면 좀 인상 깊었던 수업 시간 혹은 뭐 이런 기억에 남는 장면 뭐 이런 게 있을까요 혹시?
음. 어, 저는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기초반일 때는 이제 배우느라 너무 급급했는데 중간 과정에 들어가고 나서는 이제 과제가 이틀에 한 번씩 나왔었거든요.
음, 음, 어,
근데 이제 그 과제를 할 때 본인만의 artwork를 만드는 과제가 있었어요.
음,
이제 배운 기술을 통해서 나만의 작품을 만들어 와라가 과제, 과제였는데 그거를 할 때는 힘들었는데 완성하고 나니까 너무 만족스러운 거예요.
음, 음,
그, 나, 내가 스스로 이런 걸 만들어냈다고? 약간 그런, 내가 이걸 어떻게?
아,
<laughs> 이런 순간이 너무 많았어요.
아,
그 artwork 과제에서. 어, 아, 내가 배우, 제대로 배워서 제대로 이런 걸 만들어냈구나 하는 그 과정이 너무 뿌듯해서 저는 아직까지 기억이 남습니다.
음,
그래서 배운 기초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기초가 제일 중요하긴 하죠.
네.
어, 강사님에 대해서 조금만 뭐 한 가지 정도 더 질문을 드리자면은, 그래서 이제 내가 지금 수업 받은, 그리고 모그랩에서 수업 받은 그 선생님의 뭐 전반적인 뭐 강의력이나 뭐 열이나 전문성이나 의지를 조금, 조금 더 한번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어, 일단 강사님은 내가 배울 의지만 있다면은 거의 이백 퍼센트까지 도와주시는 정말 좋은 강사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제가 뭔가 힘든 부분이 있으면은 이제 개인적 일 대일 면담을 해서 어느 게 힘든 건지, 내 작업에서 이제 개인적으로 어떤 게 잘 안 되는지 leveling도 따로 체크를 해주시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그걸 잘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생각하고 이제 의견을 많이 내주시고, 제 성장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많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최고의 강사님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음, 음.
근데 실력도 있으세요. <laughs> 네, 그래서 아, 제가 이제 취업까지 이 강사님을 믿고 가면 이제 완- 정말 좋은 포트폴리오가 만들어질 수 있겠다라고 확신이 들어서 지금 열심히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아, 실력도 있고. 음, 맞아요. 열심히 배우시는 게 저도 학원에 있다 보면은 느껴집니다.
<laughs> 정말 티났다니 다행이네요.
네, 부지런히 다니시고, 그리고 <laughs> 그만큼 열심히 하는 게 그냥 그런 건 다 이제 눈에 띄고 보이게 되어 있거든요.
<laughs>
음, 알겠습니다.
맞아요.
어, 그러면 일단 지금 뭐 포폴을 만들고 계시고 온라인 수업도 해보고 그러니까 배움의 경험이 좀 꽤 있으시긴 한데, 그 저희 학원에 오셔서 권찬우 부원장님, 권쌤한테 들으면서 다니기 전하고 지금하고 좀 많이 달라진 부분, 내가 이런 거 부분들이 좀 많이 변화가 생겼다, 좋아졌다, 뭐 이런 부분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어, 그 전에는 배웠을 때는 어, 딱 진짜 그 프로그램만 배웠었거든요. 그냥 툴, 단축키.
음,
그냥 진짜 이거 알려주고 그대로 다시 한번 혼자 해봐라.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정해진 틀에서만 기계적으로 배우는 수업이어서 제게 된 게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정말 그 수업이 끝나면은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남는 그런 식의 수업만 들었었는데 이 강사님한테 들었을 때는 이 과정들이 모두 모두가 다 실, 제 실력이 되는 게 느껴졌었어요.
음.
그래서 그런 점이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 부분이 좀 되게 발전된 거네요.
네. 음, 맞습니다.
어쨌든 이제 수업 받기 전하고.
네.
어, 되게 좀 어떻게 보면 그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죠.
맞아요.
이게 그냥 프로그램만, 요즘은 에이아이도 좋아지고 그런 것도 이제 점점 단순화돼 갖고 그런 기술적인 단축해서 뭐 하는 기능적인 부분 그러고 있는데, 결국은 이제 내가 혼자 스스로 뭘 만들어내고 디자인을 꾸밀 수 있고 이런 게 중요한 건데, 그런 거에 중점으로 이제 되게 내게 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는 거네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이제 어쨌든 지금 포폴 작업하고 계신데, 그 이전에 권쌤한테 수업 듣기 전에 이제 나의 어떤 전반적인 실력을 점수랑, 그리고 이제 듣고 나서 나의 실력의 점수를 조금 수치화해서 십 점 만점으로 하면은 가능, 가능할까요?
아, 저는 듣기 전에는 이 점?
네. 네.
<laughs> 십 점 만점에, 그러니까 자신감도 없었고, 뭔가 딱 이걸 해라 하면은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거의 없었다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은 이제 한 팔 점?
이 점. <laughs> 십 점 만점에? 어. 아. 어.
팔 점 정도 이제 뭔가를 하라고 했을 때 조금 부족하지만 스스로 뭔가를 만들어낼 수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되게, 어, 좋게 바뀐 거네요.
네, 엄청 많이 바뀌었어요.
어쨌든 점수, 점수도 많이 올라갔고.
그럼요.
어, 알겠습니다. 아니, 하여튼 자신감을 갖는 게 중요한 거네요.
아, 자신감도 많이 생겼어요.
어, 알겠습니다. 향후 좀 이제 그러면 이제 작업하고 있잖아요. 이제 뭐 최종 목표는 어쨌든 디자이너로서 취업하고 이런 거 있긴 하겠지만, 좀 뭐 계획이나 목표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네. 어, 일단은 포트폴리오를 멋지게 완성을 해서 이제 취업을 하는 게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아요.
네. 음.
이제 음, 원하는 회사는 아직 그런 게 구체적으로 없긴 하지만 쓰리디 디, 모션 그래픽 디자이너로서 역량을 펼칠 수 있는 회사에 취업을 무사히 하는 것이 제 큰 목표입니다.
음. 음, 그렇군요.
좋은 회사에 갈 수 있도록 저도 많이 돕고, 네.
많이 도와주세요.
아니, 충분히 저는 항상 그럴 자세와 마음가짐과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왜냐하면 이제 학생들이 잘, 어, 배우고 싶은 거 다 이루고 취업을 잘 하고 목표를 이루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학원의 제일, 어, 최우선 과제니까요.
음. 음. 어, 그쵸. 어, 맞아요.
다들 자기 그걸 걸고 목표를 생각하고 시간과 돈을 투자하러 오는 거잖아요. 당연히 그에 걸맞는 거를 해주려고 노력을 하는 게 맞는 거기 때문에, 아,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거의 뭐 막바지 질문으로 그 다른 사람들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게 저희 학원에서 궁금할 거예요.
네. 네.
만약에 이제 그런 분들한테 우리 학원을 좀 추천한다면 뭐 여기는 뭐 이렇고 저렇고 하니까 <laughs> 좀, 어, 바로 앞에서 좀 닦아놔 주실 수 있는데 <laughs> 추천하는 멘트를 좀 해주신다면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laughs> 어, 진짜 딱 생각나는 건 한 세 개 정도 있는데, 어, 어, 세 개나.
오, 세 개나. 네. 네, 오.
<laughs> 하나는 일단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진짜 기초는 제대로 갖고 갈 수 있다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음.
이제 내가 모르는 게, 모르는 부분부터 알고 있지만 애매했던 부분까지 다 이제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과정이 확실하게 준비되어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는 비전공자라도 나도 디자인을 할 수 있다는 확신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디자인 수업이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디- 전혀 디자인에 대해서 지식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들었는데도 이제 어느 정도 내가 디자인을 보는 눈이 생겼다라고 조금은 얘기할 수 있을 정도? 이제 노력하는 거에 따라서 저도 이제 어느 정도 디자이너로서의 역량을 키울 수 있다라고 자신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는 강사님이 이제 너무 열정적이시니까 강사님을 그냥 따라가면은 어, 진짜 나 이걸로 취업 잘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저의 개개인의 역량에 맞춰서 수업을 잘 진행을 해주시고, 네, 면담도 해주시고, 진짜 이 업계로 나갈 수 있는, 업계로 나갈 때 정말 많은 도움을 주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기 와서 배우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어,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뭔가 그런 <laughs> 장점도 <laughs> 잘 설명을 해주시고 너무 이제 진심이 느껴지게 <laughs> 칭찬을, 아, 칭찬을 해주셔서, 아, 맞습니다.
네. 진심이에요, 진짜. <laughs> 그냥 홍보가 아니고 진심입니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또 칭찬을 들으니까 약간 좀, 어, 어, 부끄럽기도 하면서 또 약간 더 책임감도 생기고, 어, 내가 하던 대로, 어, 계속 이 방향으로 학생들 만나면 좀 운영을 하가고 학원을 그런 방향으로 계속 발전시켜 나가야겠다라는 좀 책임감 아닌 책임감?
부끄럽죠? 아, 네. 네.
좀 기분 좋은 책임감이 드네요.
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요, 요렇게 이번 시간은 질문을 통해서 알아본 걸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네, 앞으로도 학원에서 보겠지만, 어, 아까 계획하셨던 거 취업 좋은데 하시는 데까지 끝까지 열심히 돕도록 모그랩이 응원하고, 어, 챙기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laughs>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끝! <laughs>